헤어진 사람 돌아오게 하는 방법.
음, 음.
사진을 보내야 되나요?
사진? <laughs> 사진 보이면 헤어진 사람이 사진 보내면 재수없어고 찢어버릴 것 같은데. 나체 사진 말하는 거지? <laughs> 싫다고 갔기 때문에 찢어버리지 않을까 싶은데.
경찰에 신고를 해야지.
경찰에 신고를 해? 경찰이 그게 신경을 안 쓴다는 게 문제지. 어? 어? 그럼 누구한테 신고를 해야 되냐? 할아버지한테 신고를 해야지. 우리 같이 할머니한테 신고를 해야지. 우리 와이프가 집 나갔어요. 우리 신랑이 집 나갔어요. 우리 애인이 제가 싫어서 다른 남친이 생겼어요. 우리 남친이 다른 여친이 생겼어요. 점을 보다 보면 그게 굉장히 많아요. 보편적으로 그런 상담자가 거의 한 70% 80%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. 근데 헤어질 때는 다 이유가 있겠지. 뭐 살담에 헤어지시는 분, 뭐 시비 진 살담에 헤어지신 분들 계시고, 또 아니면 뭐 조상 탓도 있고, 뭐 성격의 문제도 있고, 또 신의 문제도 있고, 뭐 많은 문제가 있겠죠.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많이 봐서 저도 많이 써먹거든요. 손님들한테. 이건 옛날부터 내려오는 비방이에요. 개인적으로 또 많이 또 어느 정도 효과도 또 본 비방이고, 이랬을 때는 신발 있잖아요. 신발. 신발에 사주를 써서 홍실, 청실, 홍실, 청실, 시장 가면 팔아요. 또 우리가 한복집 가도 팔고요. 청실, 홍실을 사서 묶으세요. 사서 묶으시라고요. 그래 놓고 신발 속에다가 넣으세요.